세균 걱정 없는 제빙기를 개발했다는 경기도의 한 중소기업. 세계 최초로 자외선 살균 기능을 이용해 무균 식용 얼음을 만들어내는 제빙기 개발에 성공했는데요. 매장 식용 얼음의 위생 문제가 걱정스러운 상황인데요.
품에 동작하는 순환 펌프로 물을 회전을 시키게 되는데, 회전시키는 물 펌프 자체에 UV 램프가 장착이 돼서 이 램프의 파장으로 물을 살균합니다. 그래서 냉각 플레이트가 설사 오염이 됐을지언정 저희가 만들어 놓은 얼음은 깨끗하고 세균이 없는 얼음을 제공하게 되는 겁니다.
제빙기는 물을 얼음틀에 분사시키는 과정에서 1차적으로 오염이 되는데 자외선을 이용해 반복적 살균 과정을 거친 물만 얼음틀에 분사돼 무균 얼음이 만들어집니다. 한국산업기술원의 실험 결과를 통해 그 효과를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처음에는 다량의 세균이 검출된 물을 UV 살균 모듈이 장착된 제빙기에 통과시킨 뒤 다시 세균수를 측정해봤습니다. 약 1분 30초 후 모든 세균이 사라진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국내 기업 중 유일하게 보건 신기술을 획득할 정도로 다양한 기관에서 인정받은 이곳. 현재 1,100여 개 프랜차이즈 매장에서는 기존 제빙기에 이곳에 자외선 살균 모듈을 장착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현재 기존 제빙기의 문제점들을 다 이제 취합을 해서 그러니까 이제 얼음틀에 대한 뭐 세척 기능이라든지, 그다음에 아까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물에 이제 얼음 얼리는 물에 대한 살균 문제, 그다음에 2차로 발생할 수 있는 이제 저장고 내에 이제 2차 오염 발생하는 거를 우리가 이제 방지할 수 있는 기능, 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계절적 요인으로 해가지고 이제 여름에는 얼음을 많이 이제 필요로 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우리가 이제 급속으로 해서 이제 얼음을 빨리 이제 배출할 수 있는 그런 기능까지 저희가 이제 지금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60여 년간 사람의 손길이 닿지 않은 곳. 맑은 물, 푸른 숲, 자연의 생명이 살아 숨쉬는 곳. DMZ가 만들어낸 또 하나의 살아있는 자연. DMZ 청정수. 1.2km 떨어진 샘물 공장으로 이송되어 외부와 차단. 특별관리되는 최신 정수 처리 시스템으로 공급됩니다.
중간 저수조에서 정수 처리실까지 총 13단계의 초정밀 여과 장치와 UV 살균기 등 정밀한 정수 과정을 거친 후에야 비로소 우리가 믿고 마실 수 있는 안전하고 맛있는 먹는 샘물이 됩니다.
울릉군 서면 태하리에 위치한 울릉도 심층수에서 해양 심층수를 이용한 식수와 소금 생산 시설을 완공해 양산체제에 들어갑니다. 울릉도 심층수는 2년간 약 200여억 원의 사업비를 들여 취수탱크와 먹는 물을 생산하는 5단계 공장의 생산 라인과 소금을 생산하는 7단계 공장의 생산시설을 구비하고 다음 달부터 생산 단계로 돌입할 계획입니다. 보습제, 목욕용품, 비누 등 다양한 제품도 생산할 예정입니다. 인터넷 경북일보 박재현입니다.